혹시 뭐 드루이드를 키운 이유가 있나요?
뭐 저는 프리시즌부터 지금까지 계속 드루만 하고 있거든요.
와, 드루 one tool 대단합니다. 자, 드루이드 아무도 안 하는 줄 알고 있는데 제보를 받으니까 드루이드를 하고 있어요. 센토로드가 아무리 법사가 구려도 법사를 놓지 못하는 것처럼 드루가 아무리 구려도 드루를 놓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와, 와쿠 벌써. <laughs> 오, 이거 티릴 갑바인가봐요? 와우. 로딩하면. 오. <laughs> 야, 옛날에 대방드루 생각나네. 등등등등등등등. 야, 이거 드루 하면은, 어? 이거 윗집 아랫집에서 다 올라오겠어요. 어, 층간소음으로. 헤드셋 끼고 해야 돼요. 이거 하려면. 아, 좋다야. 지금 굉장히 잘 잡고 있어요. 어? 백오, 어쨌든 백오단입니다. 요새 우리가 네크랑 도적 버그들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과소평가 받는 게 뭐 백일단 백오단인데, 사실 원소 키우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백오단도 겁나 어렵죠. 어? 지금 어쨌든 원거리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그죠? 발목기 쓰고 기절시키고 그 다음에 회오리 날아가고 산사태 일어나고, 와, 적들이 꼼짝을 못해요 지금. 아니, 움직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맞죠? 와우, 타수가 엄청난가 봐요. 지금 숫자 뜨는 게 안 보일 정도입니다. 지금 피투성이 됐어요. 드루이드. 확장팩에는 드루이드 체형을 좀 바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게임은 어? 체형 바꿀 수 있는데 굳이 왜 체형이 강제되어야 하는가? 와, 딜 좋은데요? 되게 좋은데 딜이? 와, 뭐 이런 게 있어요. 어? <laughs> 뭐 이런 게 다 있나? <laughs> 와, 이게 드루이드가 어? 특징이 다 있네요. 이거는 시원시원한 타격감. 그리고 어제 폭풍 드루였나? 그거는 진짜 억대의 데미지. 억대의 데미지 띄우는 뽕맛으로 하는 거고. 하나의 캐릭을 구리든지 좋든 간에 계속 판다는 거 어쨌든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 일구사오 드루도 있고 그것도 재밌었죠. 이야, 백오단이면 꽤 아픈데 사실 뭐 보강 덕분인지 거의 기수도 안 납니다.
공격 시 피 차는 게 있나? 맞자마자 거의 바로 피가 차네요. 물약을 빠, 물약을 빠는 것 같진 않은데요. 뭐 적생이 있는 모양입니다. 근데 이런 비주류 빌드 소개하는 게 좋아. 유튜브에는 전부 다 주류 빌드만 있잖아요. 조금만 검색해도 전신의 심추도적, 화염탄 법사, 후려 야마 뭐 그런 거밖에 없잖아요. 드루이드는 뭐 영상이 없어. 드루이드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를 볼 이유가 없습니다. 아무도 안 하니까. 스트리머조차 하지 않는데 혼자 이겨내야 되죠. 얼마나 외롭겠어요. 얼보 법사 없나? 혹시 시청하시는 분 중에 얼보 법사 한 백십 단 계시는 분 없어요? 한번 보고 싶긴 한데. 눈보라 법사가 있는데, 눈보라랑 화염탄 법사가 있는데 얼보 법사가 없어요. 얼보 법사 힘들긴 하죠 사실. 아이템 풀로 세팅하면 되긴 한데, 근데 이제 그런 게 있죠. 얼보 법사로 아이템 풀 세팅해서 할 바에는 그냥 화염탄 법사 풀 세팅을 하겠다. 그게 맞긴 하죠. 와, 잘 돕니다 지금. 굉장히 잘 돌고 있는 거예요. 뭐 정신 나갔어요 완전히. 숫자 뜨는 거 보세요. 원거리라서 멀리서 떠서 그렇지, 이게 만약에 근접에서 싸우면은 와, 저거 충격파 많은데 피도 안 다네. 반밖에 안 단다. <laughs> 충격파 저 거의 한 방인데. 드루이드 하시는 분들은 아이템 구하기도 힘들고 정말 인고의 노력 끝에, 그래도 지금 시청자 시연하시는 분 중에 드루가 현재로서는 제일 많죠 아마도. 지금 네 번째니까 보기 좋은 현상입니다. 옛날에 대방두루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대방두루 때 한번 개꿀 빨고 그 뒤로는 뭐 그저 그런 캐릭이 되었습니다. 프리시즌 때 너무 강렬했죠. 근데 이 디아블로 포라는 게임은 버그들이 없으면은 사기 클래스가 성립이 안 돼. 얼추 따지고 보면 대방두루도 버그들이었죠. 몹피가 많을수록 데미지가 많이 돼가는 그런 현상이 있었잖아요. 아, 그러네요. 드루이드는 참 이번에 펫 생기면서 펫 효과도 본다고 하던데, 그래도 이 정도 키우려고 참 드루이드로 이 정도 돌면은 법사 뭐 백사십 단급이죠. 화염탄 법사 급이죠. 정말 디아블로포와 드루이드를 사랑하는 분들 저는 인정합니다. 이런 거 보면 참 얼음보주 법사가 암울하긴 암울하네요. 얼음보주 법사는 시연하시는 분도 없어요. 일단은 시연 최소 조건이 백 단인데 얼음보주 법사는 괴롭다 이거지. 반응을 하겠지만 어, 얼음보주 법사 세팅해서 백 단, 얼음보주 법사 백 단 세팅할 바에는 그냥 화염탄 법사 한다 이거죠. <laughs> 그런 거죠 뭐. 내가 알지.
어? 얼음보주 법사 세팅할 바에는 그냥 차라리 도적 키우겠습니다. 그냥 강령 키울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뭐 지금 하는 거 보니까 얼법법사 키울 바에는 그냥 드루를 키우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수 있겠는데요. 얼법법사는 그 뭐 세팅하면 되는데 가성비가 너무 안 나와요. 가성비가 어쨌든 법사가 할 수 있는 트리 중에 최하위일 겁니다. 일 순위가 화염탄, 이 순위가 눈보라, 그 다음 얼음보주일걸요? 구상번개급이 아닐까 싶어요. <laughs> 보스들이 좀 빡빡해 보이는데 모르죠? 일단 봅시다. 야, 되게 광역 그게 있나봐. 광역 스턴이 있는 모양이네. 멋진데요? 한번 쫙 퍼지니까 광역 스턴 걸리네. 법사는 눈보라 괜찮아요. 오늘 올린 눈보라 백삼십 단까지 깼다고 합니다. 근데 아마 그분이 화염탄 했으면 백사십 단 깼을걸요? 정말 대단하신 분이죠. 이번에 보스 나올 것 같은데? 아, 조금 남았나? 조금 남았구나. 아슬아슬한데 되겠나? 오늘도 금매합니다. 이거 끝나고 바로 할 거예요. 오늘은 시청자 참여하시는 분이 한 분이라서. 그래도 우리가 이런 걸 통해서 드루이드는 아직 살아있다. 디아블로 사 제일 구린 클래스라고 해서 안 할, 못할 이유는 없다. 드루이드를 무시하지 마라. 이런 거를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경매는 매일 합니다. 매일. 자, 보스 딜 궁금한데요. 자, 뭐 명사수 이런 거 나오면 좀 골치 아파요. 어, 그나마 보스 운은 좀 있습니다. 말뚝딜 하실 생각인데요. 지금 말뚝딜 하시는 것 같은데? 말뚝딜 가능해? 아, 그래. 저런 건 피해야죠. 오, 보스딜 좋네. 야, 보스딜 좋은데요? 저 정도면은? 음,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요? 갑자기 안 들어가, 너. 잘 들어가다 갑자기 안 들어가요. 아, 와, 야, 그로기 딜이 어마어마한 모양인데? 야, 그로기 딜, 그로기 딜 피 빠지는 거 봐. 아니, 그로기 아니면 피가 잘 안 빠지는데, 어? 이게 그로기면은, 보스, 그로기 때 딜이 잘 들어가는, 또 내가 잘 모르는 그런 게 있는 모양이네. 법사는 그로기나 그로기 아니나 별 차이 없는데, 이 두루는 그로기 들어갔을 때 딜이 어마어마한데요. 야, 피 빠지는 거 봐. <gasps> 우와, 야, 놀랍다. 사실 매핑 속도가 좀 느려가지고 보스 어쩌나 싶었는데 보스 뭐 문제 없겠네요. 와우, 그로기 딜 보고 놀랬다. 근데 이제 보스가 딸피가 되면은 그로기 딜, 그로기가 잘 안되니까 여기서부터 시간 좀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클리어 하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네요.
드루이드 역힐 하신 것부터가 이미 대단하고, 이런 비주류 클래스로 여기까지 온 것도 대단하고, 그럼 이 정도는 인정이죠. 티레 가보신 것 같습니다. 이따 끝나고 아이템 세팅 한번 구경할게요. 아이템 세팅이랑 그 정령이었나? 그거 잠깐 한번 소개받고, 나중에 정복자랑 스킬은 뚜까한테 알려주면은 제가 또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이런 것도 어? 알려야죠. 이렇게 알리지 못하면은 사람들이 몰라. 잊혀질 순 없잖아요. 시즌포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 드루이드, 드루이드의 존재가 잊혀져서는 안 되잖아요. 드루이드가 무슨 클래스인가요? 디아블로 포에 있는 클래스인가요? 지금 이런 얘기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이레이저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그래서는 안 되죠.
안녕하세요 루밍님.
그래도 그건 좀 아니잖아요. 디아블로 포의 클래스는 네 개 아닌가요? 라는 말이 나오면은 정말 슬프잖아요. 와, 클리어했습니다. 와우, 축하드립니다. 아이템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설명 쫙 해주시면 돼요.
요거 드루이드는 자연의 경로를 쓰거든요.
네.
자연의 경로가 뭐냐면 저희가 대지 기술을 사-, 사용하면은 삼십 퍼센트 확률로 폭풍 기술이 나가요.
아,
근데 여기서 첫 번째로 장갑에 극대화로 적중하면 번개가 한 번 더 나갑니다. 그래서 극대화 확률이 중요하거든요.
아, 와, 팔십삼 퍼센트.
극대화 확률을 삼십, 팔십삼 퍼센트를 맞췄고요. 극대화 피해는 별로 낮아서 상관이 없습니다. 일단 샤코 썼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태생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들은 모든 저항, 최, 최대 저항을 많이 올리시는데 저는 피해 감소를 했습니다. 왜 피해 감소를 했냐면 바지에 위세를 쓰거든요.
음,
평타를 한번 쓰고 그 다음에 사 초마다 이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네.
그래서 바지에 위세 바지를 쓰고 탈퇴 장화를 쓰며 산사태를 두 번 쓰는 여파 자연의 균형이 있는데 자연의 균형이 여기서 또 쓰면은 극학 확률이 십이 퍼센트 늘어납니다. 그러면 극학이 구십오 퍼센트가 되는 거죠.
음, 그러네요.
그리고 반지가 여기 산사태가 또 한 번 더 발동이 됩니다. 여기서 또 담금질로 이용해서 또 산사태가 또 한 번 더 발동되고요.
음,
그러면 산사태가 많이 발동하면 많이 발동할수록 번개가 더 많이 치는 거죠.
그러네요.
여기 반지도 극학을 챙겼습니다. 뭐 목걸이도 극학을 챙겼고요. 저희 스킬은 뭐 설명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러네요. 아, 메커니즘이 저렇게 돌아가는구나. 극화 올려가지고 산사태랑 폭풍우 계속 띄우고.
네. 경계심이 고정이라서 이거랑 그 다음에 최대 체력 증가, 극대화 피해 삼십 퍼센트 증가, 영역 회복하는 것.
경계심? 네. 아,
이 차수가 많으니까 영역이 빨리 회복되거든요.
그러네요.
그리고 궁극기를 빨리 감소시킵니다. 궁극기가 석화거든요.
흑화.
석화라서 기절을 사 초 동안 적을 기절시키면서 극대화 피해가, 피해가 삼십 퍼센트 늘어납니다. 그로기 때 맞춰가지고 그 극대 피해량을 오십 퍼센트 증가시키는 거죠. 그리고 그로기 때 딜이 많이 들어간 게 원래 그로기 딜에다가 극대화 피해 오십 퍼센트 증가로 순, 순간적으로 딜을 하는 거죠.
아,
그래서 반피 정도를 빼놓고 나머지 피는 이제 야금야금 잡아먹는 거죠.
아, 그러네요. 우두머리 상대할 때, 아, 극피 증가량이 오십 퍼센트가 오는구나. 그래서 그러기 때 피가 확 빠졌구나. 아우, 잘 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